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대표 김정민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김정민 퍼스널 스튜디오 소속 강사 황찬주입니다.
네.
네.
잘 지내셨죠?
네.
네.
<laughs>
지금 방금 이제 또 오전 레슨을 마치고 이제 또 잠시 쉬는데 잠시 후에 이제 또 트레이닝을 또 하셔야 되잖아요. 자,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에서 전국의 웨이트 트레이닝을 이제 올바르게 하려는 많은 분들의 도움이 되고 있는 JM WORKOUT 영상, 그리고 그 영상을 통해서 또 실제로 오프라인 과정으로 전국에서 찾아주신 세미나, 또 그런 세미나에서 올바른 과학적 이론을 가지고 또 그런 내용들을 전달을 하는 전임 강사님입니다. JM WORKOUT 이제 전임 강사님이시고요. 자, 오늘 이 영상은 다름이 아니고 여러분들에게는 매우 좋은 소식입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저희 이제 JM WORKOUT 전임 강사 황찬주 선생님과 지금 현재 이제 개인 트레이닝도 지도를 하고 계시는데요. 자, 이제 영상을 통해서 올바른 도전을 하시고 싶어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십니다. 올바른 다이어트, 건강한 다이어트, 우리 신체 기능을 알고 제대로 해야 되겠죠. 자, 그러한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분들을 위해서 황찬주 전문 퍼스널 트레이너 선생님이 단독으로 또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해당 이제 자료가 본 영상에 올라갈 것이고요. 그리고 이 영상 게시물, 유튜브 영상 하단에 보면은 게시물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레슨 비용이 30회에 105만 원입니다. 30회에 105만 원. 다이어트 목표. 자, 올바른 다이어트, 건강한 다이어트. 뭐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지만 뭐 힙업이 목표가 될 수도 있고, 뭐 그 몸의 이제 바디 라인이 좋아지는 어떤 공통 그 복합적인 목표가 될 것인데요. 자, 그런 레슨을 목표로 해서 찾아주실 분들을 위한 이벤트입니다. 어떠세요?
네. <laughs> 오시는 분들한테 책임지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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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너무 많은 분들이 오실까봐, 지금 이제 시간이 그렇게 많이 비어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선착순 네 분이시고요. 그래서 또 찾아주시는 분들, 올바른 트레이닝을 통해서 건강한 다이어트가 될 수 있게 또 이제 황찬주 선생님, 그리고 또 저희 스튜디오 구성원 모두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또 어떻게 보면 좋은 기회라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시면은 제대로 배우려는 마음가짐, 그리고 열심히 하려는 마음으로 오셔야 됩니다. 자, 지금 또 옆에 또 찬주쌤이 계신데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하나 여쭤볼게요. 지금 이제 그 다이어트 before after 사진 자료도 좀 많이 나왔어요, 이번에. 그리고 이제 그 인바디 측정을 해서 자료도 많이 나왔는데, 그 보면 이제 변화 폭이 되게 크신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변화 폭이 또 적은 분들도 있고, 변화가 되긴 되지만, 자, 그 차이에는 뭐가 있을까요?
그 차이는 이제 우선은 오셔서 이거를 시작하시면서 생활도 좀 바꾸려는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거 외에 이제 운동 시간조차 내기 힘드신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자기 삶 속에서 운동이나 이런 변화를 위해 노력하는 시간이, 투자한 시간이 부족하다 보면 아무리 등록하시고 똑같은 기간 내에 완수를 하셔도 변화폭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조금 서로 안 좋기 때문에 이제 회원님도 오셨을 때 등록하실 때 마음가짐을 그래도 하루에 1시간 정도는 운동에 꼭 투자를 하겠다는 마음을 먹으시고, 그리고 생활도 조금 바꿔보겠다, 이 김에 건강하게 바꿔보겠다 마음 먹고 오셔야 변화폭이 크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꼭 먹으시고 오시길 바랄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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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되게 중요해요. 그쵸?
네, 마음이 중요해요.
이게 제가 제 회원님들한테도 하는 농담이 있어요. 뭐냐면은, 번개탄 같으면 안 된다고 그래요.
아, 네.
연탄 같아야 된다고 그래요. 연탄. 이 번개탄처럼 한번 막 와가지고, 아, 저 해주세요, 해주세요. 막 그러다가 금방 사그라들어. 그게 아니고 연탄처럼 처음에는 좀 지긋하게, 그러면서 오히려 다이어트 과정은 뒤로 갈수록 점점 이제 지방 연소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지긋하게. 그리고 지금 이제 찬주쌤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누구나 그 회원님들의 어떤 직장 생활이라든지 그런 어떤 시간적 여유가 다 틀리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벌써 상담 시간부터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설명을 드리고 그 회원님 생활에 맞게끔 운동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또 유산소 운동은 언제 나와서 하셔야지 지방을 쓸 수 있다라고 해드리면 최소한 그거는 지켜주셔야 되는데, 번개탄이 되시면 안 됩니다. 연탄처럼. 자, 그럼 우리 같이 한번 연탄처럼 다이어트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한번 할게요. 자, 연탄처럼 다이어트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자, 이번 2018년 다이어트 올바르게 하려는 여러분, 그리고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올바른 다이어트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 좋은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황찬주 JM WORKOUT 전임 강사님과 함께하는 다이어트 레슨비 할인 이벤트죠. 자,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선착순 4분이라는 거. 그래서 지금 이거는 어떻게 보면 상업적인 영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는 원래 <laughs> 개인 트레이닝을 지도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비용적인 부분을 줄여드리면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준비한 이벤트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저희도 또 본분에 충실하면서 오늘 하루도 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자, 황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쉬시는 도중에 제가 갑자기 불러 세워놓고 <laughs> 영상을 찍어서 황 선생님 화이팅! 화이팅! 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